안녕하세요. 인생 성공 플랜 박기장입니다. 관세 때문에 요즘에 미증시가 난리죠. 대체 트럼프는 무슨 의도인지, 또 반등은 언제 하는지, 반등 시나리오에 대해 자세히 풀어볼게요. 먼저 관세가 뭔지, 왜 증시를 흔드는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관세는 수입품에 붙는 세금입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캐나다와 멕시코 물건에 25%, 중국 물건엔 20% 추가 세금을 매겼죠. 예를 들어서 캐나다에서 오는 목재나 멕시코에서 오는 아보카도나 그리고 중국 전자제품이 더 비싸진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문제냐? 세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기업 비용이 확 올라갑니다. 미국 자동차 회사 포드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멕시코에서 부품 수입하는데 관세 25% 붙으면 원래는 100달러 하던 부품이 125달러가 됩니다. 그러면 차값을 올리거나 이익을 줄이거나 둘 중 하나는 해야겠죠. 그리고 월마트 같은 소매업체도 중국산 옷이나 장난감 값이 오르면 손해를 보겠죠. 기업의 이익이 줄면 주가는 내려가게 되겠죠. 둘째, 소비자들은 아무래도 덜 살 수밖에 없겠죠. 관세로 물건값이 오르면 우리처럼 월급 안 오르는 사람들은 지출을 줄이겠죠. 예를 들어서 캐나다산 기름값이 오르면 주유소에서 갤런당 50센트를 더 내야 됩니다. 그러면 차를 덜 타게 되고 외식도 줄이게 되고 결국에는 기업 매출이 뚝 떨어집니다. 소비가 줄면 경제 성장도 느려지니까 주식시장이 흔들리는 겁니다. 셋째로 무역전쟁 위험이 있겠죠. 멕시코랑 캐나다가 너희가 그러면 우리도 미국 물건에 관세를 붙이겠다, 이렇게 보복했습니다. 미국에 있는 농부들이 캐나다의 대두나 옥수수를 수출하지 못하게 되면 손해고, 중국이 미국산 쇠고기를 안 사면 또 손해를 보겠죠. 이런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은 겁을 먹고 주식을 팔게 되겠죠. 그러면 계속 떨어지기만 할 것 같은데 증시는 어떻게 반등할 수 있을까? 과거의 데이터랑 지금 상황을 보면서 구체적인 시나리오 세 가지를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협상 타결입니다. 2018년 중국 무역전쟁 때처럼 트럼프가 중국에 25% 관세를 붙였을 때 1년 뒤인 2019년 1월에 1단계 협상 타결이 됐습니다. 중국이 미국의 농산물을 500억 달러치를 사기로 약속하면서 불확실성이 줄었고 S&P 500이 급반등을 했었죠. 이번에도 캐나다, 멕시코가 한 달 유예받은 것처럼 협상이 잘 된다면 관세를 낮추거나 없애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멕시코가 불법 이민을 줄이겠다고 약속하면 트럼프가 관세를 철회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렇다면 시장이 이제 괜찮다고 반응해서 주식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업들이 적응하는 겁니다. 관세가 계속되면 기업들은 비용 줄이는 방법을 찾게 되겠죠. 2002년에 철강 관세 때도 처음엔 제조업이 흔들렸지만 나중엔 기업들이 대체 공급처를 찾았죠. 예를 들어서 미국 내에 있는 철강을 찾거나 가격을 올리면서 버텼습니다. 지금도 포드 같은 회사가 멕시코 대신해서 미국에서 부품을 만들거나 월마트가 중국을 대신해서 베트남에서 물건을 들여오면 충격이 줄어들 수 있겠죠. 기업 이익이 회복되면 주가도 따라서 올라가게 되겠죠. 세 번째는 정부가 돈을 풀면 되겠죠. 관세로 경제가 느려지게 되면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내리거나 정부가 기업 지원책을 내놓을 수 있습니다. 2018년 말에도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면서 시장이 안정됐고 2020년 코로나 때처럼 재난지원금을 풀면 소비가 살아나게 되겠죠. 이번에도 트럼프가 관세로 미국 기업을 살리겠다고 하다가 경제가 너무 나빠지면 세금을 깎거나 인프라 투자를 늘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매출이 회복될 수도 있겠죠. 관세로 인해 증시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트럼프는 증시가 이렇게 하락하기를 원할까? 이건 좀 복잡한 문제입니다. 정치적, 경제적 이 두 가지 맥락으로 나눠서 한번 볼게요. 먼저 트럼프 입장에선 증시 하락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 관세를 밀어붙이는 이유가 미국 제조업 살리기랑 지지층의 결집이거든요. 2016년 선거 때부터 중국이 미국 일자리를 뺏는다고 했고 이번에도 캐나다, 멕시코의 불법 이민을 막고 중국을 견제하려고 관세 카드를 꺼냈습니다. 관세로 중국산 싼 물건들을 막으면 미국 공장에 일감들이 늘어나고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약속을 지켰다고 좋아하게 되겠죠. 단기적으로 증시가 떨어져도 장기적으로는 경제가 튼튼해진다고 믿고 있는 거죠. 하지만 트럼프가 증시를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하진 않을 겁니다. 아무래도 첫 임기 때 미 증시가 엄청 올랐던 걸 자랑을 많이 했잖아요. 트럼프는 주식시장을 자기의 어떤 성적표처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증시의 폭락은 재선 이미지에 너무 안 좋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땐 트럼프의 전략은 관세로 강하게 밀어붙여서 협상에서 이기고 단기 하락은 감수하되 너무 망가지게 되면 정책 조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18년도에도 관세를 계속해서 때리다가 시장이 너무 흔들리자 협상으로 풀었었죠. 이번에도 비슷하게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협상의 목표를 달성하려면 어느 정도는 감수를 하겠다는 거죠. 하지만 결국에 협상이 풀리면 반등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지금 증시가 내려간다고 해서 계속 내려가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세상이 끝난 것도 아닙니다. 과거에도 관세로 폭락했지만 결국엔 다 반등했습니다. 2018년 무역전쟁 때 망했다던 사람들이 1년 뒤엔 웃었고 2002년 철강 관세 때도 시장은 결국에 다시 살아났죠. 이번 트럼프 관세도 협상으로 풀리거나 기업들이 적응하게 되면 주식은 다시 올라가게 될 겁니다. 이런 때에 쫄지 말고 오히려 기회를 잡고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게 결국에는 플러스가 되어 있는 내 계좌를 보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